아, 윤지가 <laughs> 밖으로 던진다고.
그 다음에 <laughs> 자연의 재료의 향을 또 맡아볼 수 있고.
김치를 만들었다고?
우리가 만든 거라니까.
거짓말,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진짜야. 나중에 영상 나오면 봐봐.
얘 김치가 만들기가 엄청 쉬워서 이제 방학 되면 일기도 많이 쓰잖아.
맞아.
근데
간장, 간장, 샘표 간장.
모야모야패밀리.
라면도 있고 김치가 없네. 엄마! 엄마 뭐해? 엄마 뭐해?
김치 담그잖아. 김치, 김치.
엄마 그렇게 안 필요해.
어머, 얘 모르는 소리 하네. 야, 김치 담그려면 고춧가루에 다시마 육수 내고 매실액 액젓, 마늘, 생강, 배, 사과, 양파에 풀까지 만들어야 된다니까. 어머, 얘 김치를 안 담가봐서 애가 몰라, 몰라.
아니야.
김치야! 나도 김치했다.
이게 뭔데? 응? 이게 뭐야? 김치혁명인데 김치혁명?
그니까 이거만 있으면 김장 준비 끝!
그래서 방학도 맞이하고 우리 집에만 있잖아요. 너무 심심하니까 오늘은 모야와 유나와 함께 새미네 부엌으로 간단하게 김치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성공할까요?
모르겠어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이김치도 만들고 싶은데 오이가 없잖아.
네! 맞아요. 새미네 부엌은 겉절이, 깍두기, 부추, 파김치, 보쌈김치, 오이소박이까지 여러 가지 종류의 양념이 있는데 이걸 다 하려면 우리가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들도 방학을 좀 알차게 보낼 수 있지 않겠어요?
오.
그래서 오늘은 깍두기와 겉절이 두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엄마야.
저 먼저 썰어야 안 돼요?
네, 좋아요. 그러면 깍두기부터 해봅시다.
엄마.
아주 간단해요. 아주 굉장히 간단해요. 깍두기는 어떻게 만드냐. 그냥 무 자르고 요 소스 넣고 1시간 기다렸다가 고춧가루 맵기 조절해가지고 넣고 먹으면 돼요. 숙성 조금 한 다음에. 정말 간단해요. 막 그렇게 재료 김장 하려고 막 재료 엄청 살 필요 없어요. 사실 옛날에 나도 엄마를 김치 담글 때 봤거든요. 근데 너무 내 추억 속에 김치 담그는 모습은 우리 엄마가 굉장히 고생했던 모습? 막 재료도 엄청 많이 사야 되고 엄마가 하루 종일 막 뭔가 양념을 만들어야 되고.
엄마 윤승아 거랑 내 거 따로 만들 수 있지? 섞는 거 아니지? 엄마 이거는 만드는 방법이 너무 쉬워서 엄마 없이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엄마가 없어져도 김치 담궈!
엄마가 없어져도?
<laughs>
이제 잘라.
엄마랑 같이 때려줘.
뭐 이렇게 해서 어슷썰기도 하고 이렇게 길게 길게 하기도 하고, 우리 왜 칼국수 집에서 먹었던 김치 생각나요? 그런 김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엄마 이렇게
나 이렇게 하나 잘못 잘랐어.
있어. 엄마 나 여기 안에 볼 수 있어.
진짜? 어떻게? 오, 이렇게 양념이. 자연의 재료의 향을 또 맡아볼 수 있고, 파 냄새가 알싸한 게 너무 좋지 않나요? 원래 이 상태였으면 우리 지금 또 마늘도 빻아야 되고 생강도 갈아야 되고 막 이랬을 텐데, 또 한쪽에서는 풀도 해야 되고.
먹어봐.
근데 아주 간단하게.
풀은 왜?
원래 김치에 풀이 들어가요. 찹쌀풀, 찹쌀풀.
난 또 그 grass, grass.
아니, 그건 아니고요.
난
아, 그 풀? 넌 또 글루?
응.
그래요. 맞아. 풀에는 여러 뜻이 있지만, 깍두기부터 합시다.
네.
깍두기는, 왜냐면 절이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우리가 좀 양을 적게 했기 때문에 다 넣지 말고. 네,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지금 절이고 있습니다.
아, 윤지가 <laughs> 밖으로 던진다고.
그 다음에, <laughs> 던지지 마세요.
안 던져요.
아까워요. 네, 이제 이렇게 해놓고 저거는 1시간 동안 숙성시키겠습니다. 장갑 벗어주세요. 네, 같이.
응, 너가 더.
이번에는 겉절이. 고춧가루 좀 더 넣어도 되겠습니까?
네.
아닙니다.
아, 제발, 더 넣어.
그러면 이럴 땐 방법이 있어요. 모야 거를 먼저 빼놓고, 이제 어른들이 먹을 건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면 되겠죠.
언니가 했어.
재밌나요?
네, 언니랑 싸우고 있는데 언니가 계속
네. 밖으로 던져, 윤지가가.
이제 여기에다가 참기름과 통깨를 솔솔 뿌릴 거예요.
예.
참기름. 직접 짠 참기름.
모야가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최연소 김치 담그는 어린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엄마, 김치!
이제부터 네가 김치 맨날 담궈요. 와, 네, 좋아요.
겉절이네. 백화점 갔다 왔어?
아니요, 오늘 모야랑 유나랑 같이 만든 거야.
이거 김치를 만들었다고?
맞아.
우리가 만든 거라니까.
거짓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진짜야. 나중에 영상 나오면 봐봐. 진짜 우리가 다 만든 거야. 다 자르고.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자, 우리 오늘 방학을 맞이해서 오늘은 요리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아니, 이게 김치가 만들기가 엄청 쉬워서 이제 방학 때문에 일기도 많이 쓰잖아.
맞아.
근데 이제 이걸로 만들면은 얼마나 많이 쓸 수 있는 거야. 깍두기를 담갔다, 김치를 담갔다, 배추김치를 담갔다, 겉절이를 담갔다, 뭐 오이김치를 담갔다, 김치가 쉬워서 김치볶음밥을 해먹었다, 김치찌개도 해봤다 이런 거.
맞다. 방학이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김치 얘기를 다 할 수 있겠다. 그지? 모야는 오늘 어땠어?
엄마, 근데 오이김치는 언제 만들어요?
<laughs> 또 만들자고? 뭐 간단하니까 뭐 괜찮아, 괜찮아. 나는 일단 돈이 굳었고, 내가 맨날 김치 사 먹었는데, 돈이 굳었고, 체력도 굳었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레시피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아, 그치. 아, 맞아.
이걸로 파절이도 할 수 있고, 응용할 수 있는 게 많더라고. 봄동으로 겉절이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또 영상을 보신 분들이 또 우리만 이렇게 하면, 엄마 이거 새미네부엌 좀 사와보세요. 근데 엄마도 맨날 깜빡하고. 그래서 또 이제 하고 싶으실까봐 우리가 이벤트로 샘표에서 30분께 지원을 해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이럴 때 무슨 노래 불러야 되는지 알아요? 간장 간장 샘표 간장 빛깔을 보세요. 향긋한 냄새 맛을 보며 맛을 아는 샘표 간장 간장 샘표 간장. 안 끝나, 안 끝나. 원래 진짜 이런 노래가 있었어. 엄마의 엄마, 그러니까 너희 할머니도 지금 거의 이제 100살 거의 다 가시고 계시잖아? 근데 샘표 간장만 쓰셨거든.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샘표를 써서 나도 샘표 간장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이 노래 만드신 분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
간장, 간장, 색종, 강상.
<laughs>
강상, 강상, 색종, 강상, 강상, 간장, 간장.
그게 뭐예요? 지금 샘표 새미네부엌 김치 만들기 이벤트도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래 내용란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